하니야, 왜 그래? 무슨 고민 있어?
큐티야, 이 세상에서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 같아.
그래? 과연 그럴까? 우리 함께 큐티하면서 그 답을 알아보는 건 어때?
그래, 좋았어.
큐티!
하니.
큐티!
하니. 이스라엘 백성 여러분, 우리는 지금 브엘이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보이는 샘에서 잠시 쉬도록 하세요. 브엘? 큐티야, 너 브엘이 어딘지 알아?
하니야. 브엘이라는 곳은 정확한 위치를 알 수가 없대. 하지만 하나님이 인도하신 길 어딘가에 있는 것은 분명해.
아, 그렇구나. 여기 모세 아저씨가 하나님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브엘까지 왔습니다.
모세야, 모세야, 백성들을 불러 모아라. 내가 그들에게 물을 주겠다.
하나님, 그게 사실입니까? 오랫동안 걷고 또 걸은 데다 먹을 수 있는 물이 부족해서 걱정이 많았습니다. 얼른 백성들에게 가서 이 좋은 소식을 전해야겠습니다.
샘물아, 솟아나라. 샘물아, 노래하여라.
지도자들이 이 샘을 팠고 귀한 사람들이 이 우물을 팠다네.
홀과 지팡이로 이 샘을 팠다네. 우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어.
그동안 광야에서 찾기 힘들었던 물을 하나님께서 주셔서 신이 났나 봐.
<laughs> 하니야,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어? 아까부터 싱글벙글하네?
큐티야, 나의 모든 걸 아시는 분이 있다는 걸 아니까 너무 기뻐서 그래.
<laughs> 그게 누군데?
아, 누구긴 이스라엘 백성이 목마른 걸 아셨던 것처럼 나의 모든 것을 아시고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지.
아, 오, 하니 오늘 큐티한 보람이 좀 있는데.
당연하지. 그럼 큐티야. 그럼 우리 내일 또 만나는 거지?
당연하지. 친구들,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
안녕.